자, 이번 시간에는 미래시제 의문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시제 의문문? 자, 과연 이거 어떤 문장일까요? 자, 뭐뭐 할 거니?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 되겠죠? 너 갈 거야? 너 공부할 거야? 너 놀 거야? 라고 말하는 문장들이 바로 미래시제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필요한 단어는 꼭 will. 자, 이게 필요하겠죠? 자, 이 will을 문장의 제일 앞쪽에 위치하게 되면 우리가 쉽게 의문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문장 속에서 형태는 will, 주어, 동사, will, 주어, 동사. 자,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문장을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 갈 거야? 자, 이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미래 시제니까 will 제일 먼저 써야겠죠. will. 자, 너, you, 너 갈 거야? Go. Will you go? 너 갈 거야? 자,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부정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요번엔 너 안 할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럴 때는 will 뒤에 not을 붙인 형태인 won't를 문장 제일 앞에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won't you go? Won't you go? 너 안 갈 거야? 자, 이렇게 간단하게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